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원대학교 홍보대사 새로네 유시연.
양지윤입니다. 시연씨 지금 방학 기간이잖아요.
그쵸?
방학 동안 뭐 하면서 지내요?
저는 뭐 식당에서 알바도 하고 근로도 하면서 뭐 학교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중원대 워터피아 알바도 있던데 그거 해본 적 있어요?
저 한 두 번 정도 해봤는데 그 매표랑 검표 일하면서 중간중간 틈날 때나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랑 물놀이도 하고 나름 놀면서 되게 재밌게 알바했던 것 같습니다. 지윤 씨는 해본 적 없을까요?
저는 친구들이랑 가보기만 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알바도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혹시 그 알바하면 워터슬라이드 줄 안 기다리고 탈 수 있나요?
워터슬라이드? 지윤 씨는 요즘 뭐 하면서 지내요?
<laughs> 저는 좀 방학의 여유를 만끽하는 중입니다.
뭐 놀고 있다는 거네요?
아니요, 휴식.
휴식?
네.
근데 대학 다니면서 캠퍼스 안에 워터파크를 즐기다니 뭐 되게 유일무이한 학교 아닌가요, 이거?
그쵸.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라는 점.
야외 실내 골프장, 그리고 수영장, 승마장, 헬스장 등등 학생이 먼저인 대학교답게 스포츠 인재 양성을 위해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실기 실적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실기 실적 전형은 실기 중심 전형과 체육 우수 인재 전형으로 나누어집니다. 각 전형별로 어떤 학과를 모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평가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실기 중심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과 실기 평가가 이루어지는데요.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와 스포츠 경영학부는 학생부 교과 성적이 20%, 실기가 80% 반영이 되고요. 운동레저 학부는 학생부 교과 성적이 10%, 실기가 90% 반영이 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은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과 동일합니다. 1학년부터 3학년까지의 교과 성적에서 국영수사과 총 5개의 교과 중에서 2개의 교과를 선택하고 교과별 상위 2과목을 선택해서 총 4과목을 반영합니다.
실기 중심 전형이니까 아무래도 실기 평가 방법을 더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만화 애니메이션은 상황 표현과 컷만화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4시간 동안 실기가 진행됩니다. 스포츠 경영학부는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제자리 멀리뛰기 총 2가지에 대해 기초체력 기록을 측정하고 운동레저학부는 수장, 장안 및 기승술에 대해 승마 기술을 점검합니다. 각 실기고사의 평가 기준표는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고 이렇게 실기 중심 전형으로 만화 애니메이션은 총 18명, 스포츠 경영학부는 19명, 운동레저학부는 6명을 모집합니다.
근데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는 이번에 신설된 학과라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내년에 1기로 입학하게 될 신입생들 너무 기다려지는데요. 만화 애니메이션학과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체육우수 인재 전형입니다. 체육우수 인재 전형은 면접을 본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체육우수 인재 전형은 학생부 교과와 면접 그리고 서류평가로 이루어집니다.
모집 단위는 경호학과, 스포츠 경영학부, 운동레저학부가 있는데요. 경호학과와 스포츠 경영학부는 학생부 교과 15%, 면접 20%, 서류 65%를 반영하고 운동레저학부는 학생부 교과 15%, 면접 30%, 서류 55%를 반영합니다.
앞서 말한 실기 중심 전형과 달리 체육 우수 인재 전형은 학생부 교과 15% 중 교과 성적이 10%, 출석 5%로 출결 점수가 반영된다는 사실. 그리고 면접도 거쳐야 하는데요. 면접은 교양과 진로 영역으로 각 50%씩 반영되며 다대다 면접으로 이루어집니다. 예상 문항은 면접고사 일주일 전에 입학처 홈페이지에 공개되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서류의 경우는 각 모집 단위별로 종목과 그에 따른 지원 자격을 확인한 후 실적 증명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경호학과는 8명, 스포츠 경영학부는 30명, 운동레저학부는 48명을 선발합니다.
그리고 2025학년도부터 체육우수 인재전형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반영되고 모든 전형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각 전형별로 하나의 모집 단위만 지원 가능하고 전형 간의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나의 전형에 하나의 학과만 각각 다른 전형으로 복수 지원 가능합니다.
실기 실적 전형은 면접 및 실기고사 날짜와 서류 제출 기한 등 일정이 꼭 반드시 체크되어야 합니다. 원서 접수는 9월 9일부터 9월 13일 오후 6시까지, 면접과 실기고사는 9월 27일부터 28일 금, 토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서류 제출은 10월 4일 금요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오, 생각보다 면접 실기 날짜가 빠르네요. 그날 저희 홍보대사는 수험생 여러분을 안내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아마 본관 로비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중원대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